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경기도 가평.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이만 명의 중공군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당시 그들 앞을 막아선 건 호주 제삼 대대와 캐나다군 고작 이천팔백 명이었습니다. 보급은 끊겼고 탄약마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퇴로까지 차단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내려온 후퇴 명령. 하지만 호주 군인들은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물러나지 않는다. 죽어가는 전우를 뒤로하며 버틴 이틀간의 처절한 사투. 그들의 희생은 풍전등화였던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지켜냈습니다. 오늘날 호주 육군 최정예로 꼽히는 왕립연대 제삼 대대. 호주는 이들을 가평대대라 부릅니다. 그들이 먹고 자는 병영의 이름 또한 가평 라인즈죠. 반세기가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호주는 그날의 가평을 여전히 심장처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지금 풍경이 바뀌었습니다. 호주의 광활한 아웃백을 누비는 건 한국 기술로 탄생한 레드백 장갑차와 헌츠맨 자주포입니다. 독일과 영국의 쟁쟁한 무기들을 제치고 호주의 심장을 지킬 주인공으로 한국의 철갑기사들이 선택된 것입니다. 칠십 년 전 이름도 모르는 나라의 자유를 위해 기꺼이 총을 들었던 청년들. 이제 대한민국이 그 빚을 갚으려 합니다. 그 시절 당신들이 우리를 지켰듯 이제는 우리의 무기가 당신들을 지킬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국익을 위한 무기 거래가 아닙니다. 칠십 년 전 가평에서 맺어진 피의 맹세를 지키겠다는 대한민국과 호주 양국 간의 영원한 혈맹의 약속입니다.